이 지금 표정 봐봐요, 지금 이게. 어디 아픈 애도 아니고 이게 뭐야.
조금 전까지 기분 좋았는데?
또 성수에 왔네?
네.
오늘 뭐 두 개 둘러볼 거죠?
네, 팝업도 보고 소품샵도 가고 깔끔 밥도 먹고.
뭐 이것저것. 예. 지금 약간 동선 꼬여가지고 화났어? 나 때문에?
아니? 아니 뭐 그냥 여기 있지 왜 날 찾으러 오겠다고. 내가 오면 돼.
너무 많이 걸었어. 지금 1km쯤 걸은 것 같아. 땀나고 그런다.
내가 오면 되는데 자꾸 찾아오겠다고.
아, 네.
그래요?
네, 알겠습니다. 신아, 여기 뭐 먹는데 이게? 여긴 능동미나리.
곰탕이랑 육전이랑 먹자, 시윤이. 시윤이 포크가 없네.
여기다 드릴게요.
비주얼은 조금 이상해요.
좀 이상해. 약간 그 녹조현상 같은 느낌. 맛은.
아, 시윤이가 찍을 거야? 그래. 옆에서 할게. 나도 좀.
밥 세 번만 더 먹어. 그럼 두 번. 그럼 이렇게 하자. 밥을 한 번만 먹는데 한 번, 한 번, 한 번 먹는 거야. 어때? 오케이. 딜. 그럼 한 번, 한 번, 한 번 이렇게 먹는 거야? 덥다, 그치, 여보?
어우, 더워.
이게 지금 9월 맞아?
진짜.
9월? 다음 주가 추석이야.
여전히 더워.
추석이요.
응.
다 와가.
다 와가?
이번에 저희 TTRS 가구 인테리어 전문점에 갈 겁니다.
네. 가구 인테리어도 있고, 뭐 소품, 그러니까 190평 소품샵이래요. 소품샵 겸, 뭐 인테리어 샵 겸.
우리 카페 차리니까 이제.
그래서, 네. 그냥 눈만 높이러 한번 가봅니다.
이제 약간 버거워 보이는데 크기가 여보한테. 시윤아, 너 이제 좀 많이 큰 거 같아. 엄마가 들기에 너 좀. <laughs> 유모차 막 그냥 걸어다니는 거 같아. 막 마술쇼다.
그냥 움직이는 짜잔.
예. 여기는 메릴리본이라는 또 소품샵이에요. 원래 산발인데? 됐나?
산발이었어 방금. 말해줘도 산발이어가지고.
짜잔, 인형 샀대요. 으이구, 진짜 인형 엄청 좋아해요.
인형을 가요.
가보자. 네, 잘 협조하기로 했죠, 구경하는 거?
키링을 샀네. 키링을 돈 주고 사는 사람이 있네.
그럼 돈 주고 어디서 주워 오냐? 뭐 샀냐면 저희 화장실 키링.
카페 화장실.
남자,
고추.
여자, 귤.
여자는 상큼한 귤?
귀엽죠?
고추귤.
가져가지 마세요.
이제는 그 리니지m PXG 팝업스토어 저쪽에 있네. 내려오거라.
몰라봐. 뭐야?
신아 여기 재밌겠지?
발 빼봐, 발 빼봐. 어쩌? 허이.
신아 이거 리플렛이래. 하나 벌래? 뜯어봐봐.
아, 스티커.
여기 뭐 이거 찍으면 뭐 준다고 하더라고.
피스의 세계관을 미디어 아트로 만나보실 수 있는 공간입니다. 과연 누가 어떤 모습으로 전설의 성물을 소개할지 영상으로 바로 만나.
반갑습니다. 위치하고 강인함을 증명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보스몬스터가 나오면 빨간색 타겟 부분 약점 누르세요.
빨간색 슈 눌러.
신이 도장 받았어? 어디 받았어? 어디? 위에 받았어?
준비되어 있는 PXG의 퍼터를 이용하셔서요. 각 필드에 배치된 복잡한 장애물들을 피해 홀컵에 골프공을 넣어 용사님의 정교함을 증명하는 공간입니다.
여기 있지.
양손을 가볍게 치시고 잘 쳐보시면 됩니다. 한 번에 못 넣으셔도 되니까.
쳐주시면 돼요.
우와! 오.
내가 여왕이다.
슈님 뭐하니?
또 나왔다.
나왔어? 보여줘봐. 아빠 보여줘.
시훈아, 저거 또 눌러. 스타트.
준비됐습니까?
예.
잘 됐습니까? 손바닥 인증. 각인 잘 됐어? 각인 잘 됐어?
네.
보여줘봐.
이렇게 가죽 각인이에요.
안 보여줘.
일단은 음료수.
오, 2등 나왔습니다.
2등, 2등 뭐야, 2등.
우와.
희귀 등급의 골프 모자.
오!
아니야, 시훈아 1등 뽑아야 돼.
1등 뽑아요. 마지막 한 번 더, 한 번 더.
시훈아 약간 2등은 아빠한테 큰 의미가 없어.
네. 제가 본 팝업 스토어 중에 가장 퀄리티가 있고
뭐 많이 주지?
제공되는 게 상당히 많았던.
사진도 주고 아주.
네. 아니 그냥 커피, 그러니까 음료 마실 그 와도 괜찮아요, 진짜로.
오. 아쉽게도 이 영상이 올라갔을 땐 끝나요.
네.
내일이 마지막이니까 다음에 하면 또 오세요.
아, 아쉽네요. 네.
가자.